자, 18번 볼게요. 다음은 HCl, NaOH, KOH를 혼합한 용액에 대한 자료이다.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KOH보다 NaOH가 크다라고 했어요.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결국 우리 농도 얘기하는 거죠. 이온의 농도가 NaOH가 KOH보다 더 크다, 이 얘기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런 다음에 자료를 보니까 지금 가, 나로 나눠져 있죠. 가에 대한 설명을 보니까 HCl 20ml, NaOH 20ml, KOH 10ml를 혼합한 용액에 존재하는 이온수의 비율이다 라고 했어요. 그리고 나는 가에서 사용된 HCl, NaOH, KOH 중에서 기역 어떤 물질 하나를 10ml를 더 첨가한 후에 혼합한 용액에 존재하는 이온수의 비율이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일단 우리 가부터 해석을 한다고 하면은, 자, 이 세 가지 물질을 넣었을 때 존재할 수 있는 이온은 뭐뭐 있겠어? H 플러스, 그리고 Cl 마이너스, 그리고 Na 플러스, 그리고 K 플러스, OH 마이너스, 얘네들이 존재할 수 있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우리 H 플러스하고 OH 마이너스는 서로 동시에 존재할 수 없다는 걸 알아. 왜? 둘이 만나면 뭐가 생기니까? H2O, 물이 발생을 하니까 둘 중 하나는 완전히 소진될 때까지, 없어질 때까지 계속 이런 중화 반응을 일으켜서 H 플러스나 OH 마이너스 중 둘 중 하나만 남겠더라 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죠. 자, 그런 다음에 가 그래프를 보니까 어때? 가를 보면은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중에 또 뭐가 있냐면은 양이온수, 얘랑 음이온수의 음온수가 뭐야? 음이온수죠. 음이온수. 음이온수의 비율이 서로 1대1로 같아야 된다는 걸 알고 있어. 왜? 지금 양이온들도 다 플러스 1가고 음이온들도 다 마이너스 1가니까 둘이 1대1의 비율로 존재를 해야 전기적으로 중성을 띈다는 걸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양이온수 이퀄 음이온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이 4개 존재하는, 가에 존재하는 4개의 이온들의 존재비를 봤을 때 어떻게? 이렇게 수직으로 반 딱 잘라서 4분의 1, 4분의 1, 그리고 8분의 1, 8분의 3 따로따로 더해줘야 지금 2분의 1 대 2분의 1로 반반이 딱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죠. 따라서 이 세로선을 기준으로 왼쪽이 양이온, 오른쪽이 음이온, 또는 왼쪽이 음이온, 오른쪽이 양이온 이렇게 되겠다라는 걸 우리가 추측을 해줄 수가 있어요. 그럼 어디가 양이온이고 어디가 음이온인데 그건 또 어디서 구분을 하냐? 문제에서 조건을 줬죠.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NaOH가 KOH보다 크다라고 했어. 즉 NaOH의 농도가 더 큰데 지금 가에 넣어준 건 NaOH 20ml, 혀가 꼬이네. KOH가 10ml를 넣어줬다 그랬어. 그럼 뭐야? NaOH를 지금 농도도 더 높은데 넣어준 양도 더 많아. 그럼 당연히 Na 플러스 이온이 K 플러스 이온보다 양이 더 많아야 될 거 아니야. 따라서 지금 8분의 3 대 8분의 1로 숫자의 불균형이 일어난 오른쪽이 뭐가 되겠다? 양이온이 존재해서 8분의 3이 뭐? Na 플러스, 그리고 8분의 1이 K 플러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네. 그럼 당연히 왼쪽은 자동적으로 뭐가 돼? 음이온들이 돼야 되니까 Cl-하고 OH-가 되겠다. H 플러스는 없다고 봐야겠네. 그래야 양이온 두 개, 음이온 두 개가 되겠죠? 자, 여기까지 우리가 체크를 했어. 그 다음에 나를 봤더니 다시 이 세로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은 변화가 없어. 8분의 1 대 8분의 3으로. 근데 왼쪽에 변화가 왔어. 왜? 기역 10ml를 더 넣었더니 뭔가가 더 증가했고 뭔가가 더 감소했어. 그럼 이때 가능한 건 뭐가 되겠어? 지금 Na 플러스와 K 플러스의 이온수의 비율이 그대로니까 뭐야? NaOH나 KOH를 넣어준 건 아니겠다라는 걸 우리가 얘기할 수 있잖아. 그럼 뭘 넣어줬겠어? 당연히 HCl을 넣어줬겠지. 그러면 기역은 당연히 HCl이 되겠고 이때 증가한 8분의 3 얘가 뭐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Cl-가 된다는 걸 우리가 추측을 할 수 있겠다. 그럼 8분의 1은 자동적으로 OH-가 되겠고 8분의 1은 아까 K 플러스 여기가 Na 플러스였죠. 자, 이제 보기 볼게요. 기역은 HCl이다. 예, 맞죠? 방금 얘기했으니까 알 거예요. 예, 기역 맞고요. 그 다음 니은 나에서 혼합용액의 액성은 염기성이다. 당연하죠. 왜? OH-가 있잖아. OH- 있으니까 당연히 염기성 되겠죠. 니은 맞습니다. 디귿 혼합 전 단위 부피당 이온수는 Na 플러스가 K 플러스의 3배이다 했어요. 얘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겠어? 단위 부피당 이온수니까 지금 현재 이온수의 비는 어때요? Na 플러스 대 K 플러스의 이온수의 비가 3대 1이죠. 8분의 3 대 8분의 1이니까. 근데 단위 부피당 이온수라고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얘네들을 부피로 나눠주면 되겠지. 부피비는 지금 어때? 20ml에서 10ml니까 2대 1이죠. 그럼 여기 2대 1로 나눠주면 어떻게 돼? 1.5대 1이 되네. 따라서 디귿 Na 플러스와 K 플러스의 3배는 안 되겠다. 1.5배가 돼야겠다. 여기다 1.5 쓰면 되겠죠. 디귿 틀렸습니다. 그럼 18번에 기역 니은 맞는 거죠? 정답 3번 되겠네요. 네, 다음 넘어가서 19번 볼게요. 그림은 기체 상태의 탄화수소 A, B의 질량에 따른 부피이다. A, B의 분자량은 모두 45보다 작으면서 B는 실험식과 분자식이 같다라고 했어요. 자료를 살펴보면 지금 A, B가 모두 Wg으로 질량수가 같을 때 부피비가 어때? 22.0 대 1.5로 부피비가 4대 3을 이루고 있네. 자, 근데 부피비 이퀄 뭐라 그랬습니까? 몰수비라고 했으니까 A, B의 W, 질량이 Wg만큼 있을 때 A, B의 몰수비는 어떻게 되겠다? 4대 3이라는 걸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 다음에 B를 봐야 되는데 B는 실험식과 분자식이 같대. 일단 우리 기체 상태의 탄화수소 추측할 수 있는 거 뭐밖에 없어 우리.
CNHEN 플러스 2 알케인 종류가 되든지 CNHEN 알켄 종류가 되든지 또는 CNHEN-2 알카인 종류가 되든지 이 셋 중 하나가 돼야 되는 거잖아. 그럼 이때 이 셋 중 어느 게 되겠냐는 거야. 근데 보니까 A, B의 분자량이 45보다 작다라고 했어. 45보다 작으면 탄소 수가 몇 개까지 가능하겠어? 탄소가 3개면은 언제 분자량 36 되겠고, 탄소가 4개면 분자량이 48이 돼서 45를 오버하니까 얘는 안 되겠고, 탄소가 3개까지만 가능하겠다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럼 탄소수가 3개 아래 이하인데 실험식과 분자식이 같으려면 B는 어떤 녀석이 되겠다? 첫 번째 CH4 또는 탄소수가 2개가 되면은 C2H8, C2H6, C2H4가 가능할 텐데 전부 다 실험식하고 분자식하고 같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탄소가 2개면 안 되겠고, 탄소가 3개가 되면 어떻게 돼? 가능한 게 C3H8 또는 C3H4가 가능하겠더라. 그럼 이 중에 뭐가 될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같은 질량에 대해서 A 대 B의 몰수비가 4대 3이라며. 이 말은 뭐야? A보다 B의 분자량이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면은 B가 CH4가 되면은 얘보다 분자량이 더 작은 A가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얘는 안 되겠고, B는 C3H8 또는 C3H4가 돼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겠네요. 그죠? 그럼 이때 각각 이 가능한 C3H8하고 C3H4의 분자량을 계산하면 몇이 되냐면 C3H8은 36 플러스 8이니까 44가 되고 C3H4는 36 플러스 4가 돼서 40이 되더라. 근데 A 대 B의 같은 질량에 대한 몰수비가 4대 3이라며. 그러면 반대로 우리 분자량비는 어떻게 될까요? 분자량의 비는 어떻게 되겠어? 같은 질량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몰수비가 4대 3이니까 얘 역수가 돼가지고 4분의 1 대 3분의 1이 A 대 B의 분자량 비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은 한 번 더 역수시켜주면은 3대 4가 되겠고, 그쵸? 분자량 비가 3대 4니까 B의 분자량이 44면 A는 몇이 돼야겠고 33이 돼야겠고, B의 분자량이 40이면 A의 분자량은 몇이 돼야겠다? 30이 돼야겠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근데 지금 탄소수 3개까지 가능한 탄화수소 중에 분자량이 33이 될 수 있는 애는 없어요. 왜? 쉽게 생각해보면은 33이 되려면 탄소가 일단 2개 있으면 24가 돼야겠죠? 거기에 수소를 몇 개 가져야? 9개 가져야 플러스 9가 돼서 분자량이 33이 되잖아. 근데 탄소 2개, 수소 9개 가지는 탄화수소 없는 거 우리 알고 있죠? 불가능한 거 존재가. 왜? 탄소 탄소 사이 결합 있고 최대 6개까지밖에 못 가지잖아, 수소를. 그러니까 33은 안 되겠고, 아, 뭐가 되겠다. B는 C3H4가 돼서 분자량 40이 되겠고 A의 분자량은 30이 돼야겠다. 얘기를 해야겠네요. A의 분자량 30이면 뭐가 돼야겠고, 탄소 2개, 수소 6개 가져야 되는 거죠. C2H6가 A가 돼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구할 거 다 구했으니까 보기로 넘어가면 되겠죠. 기역 A의 분자량은 30이다. 예, 기역 맞죠? 우리 아까 A의 분자량 30이란 거 계산했으니까. 니은 수소의 질량 백분율은 A가 B의 2배이다 라고 했어. 이거는 계산을 해야겠네. A는 C2H6고 B는 C3H 몇이었죠? 4였잖아. 그러면은 각각 분자량 30, 40인 거 알고 있고, 이때 각각 수소의 질량 어떻게 돼? A는 6, B는 4가 되죠? 그럼 각각 곱하기 100, 100 하면 뭐가 돼? 얘는 A는 20%, B는 10% 되네. 백분율 A가 B의 2배 맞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디귿. Wg에 포함된 탄소 수는 A분의 B가 1.5이다 라고 했어요. 이거는 우리 몰수비에다 탄소 개수를 곱해주면 되겠다. 그죠? A 대 B의 몰수비가 4대 3인데 어떻게 된다? A는 A 한 분자당 탄소가 2개씩 존재한다면 그럼 4 곱하기 2를 하면 되겠고, 그리고 B는 어떻게 돼? B 한 분자당 탄소수 3개니까 3에다 곱하기 3을 해주면 되겠다. 그죠? 그럼 8대 9가 되네. 그러면은 A 대 B의 B는 8분의 9가 되겠고 1.5가 아니라 뭐 한 1.125 나오겠네. 따라서 디귿은 틀린 얘기 되겠습니다. 그럼 19번에 가능한 거 3번 되겠죠. 오케이. 다음 넘어가서 마지막 우리 20번 문제 볼게요. 다음은 기체 A와 B가 반응해서 기체 C를 생성하는 화학 반응식이다. 반응식 보면 되겠고요. 2A 플러스 B가 2C가 되고 있고, 그림은 실험 1에서 반응 전 전체 기체의 부피를 나타낸 것이다. 표는 반응 전후 기체에 대한 자료이며 실험 1과 2에서 반응 후 기체 A가 안 남았다는 건 모조리 반응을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했어요. 표를 보시면 실험 1부터 보시면 반응 전과 후의 부피가 지금 4대 3으로 나타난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그죠? 이 얘기는 뭐야? 우리 부피비 이퀄 몰수비가 되니까 반응 전과 후에 몰수비가 4대 3이다. 즉 반응 전에 4몰이 있었다고 친다면 반응 후에 1몰이 감소했겠구나 라는 거 우리가 얘기할 수 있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반응식을 보니까 반응식은 어때? A 플러스 B 반응 전 전체 몰수 개수비는 3이고 개수는 3이고 반응 후에 전체 개수의 합은 2잖아. 3대 2로 얘도 마찬가지죠. A 2몰, B가 1몰 반응하면 전체 몰수 1몰이 감소해서 C가 2몰 발생을 하더라. 이렇게 나오는 거잖아. 얘를 통해서 우리가 추측할 수 있는 건 뭐야? 그럼 만약에 A, B, C가 있다고 하면 반응 전에 A가 2, 그리고 B가 2만큼 있고 C가 0만큼 있다고 할게요. 그럼 전체 몰수비가 4만큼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때 어떻게 A가 2만큼 반응하고 A가 2만큼 반응하면 B는 1만큼 반응했죠. 1만큼 반응하면 C가 이만큼 발생해서 뭐가 나와? A는 0, B는 1, C는 2가 되니까 전체 몰수가 3이 되더라. 4대 3의 B가 나오네. 아, 실험 1에서 어떻게 되는 거야? A와 B의 몰수비는 2대 2, 1대 1로 반응 전에는 1대 1로 존재했구나. 가지고 있는 몰수가 서로 같았구나라는 걸 우리가 추측을 해줄 수가 있겠네요. 근데 우리 그림 자체가 실험 1에서 반응 전 기체 전체 부피를 나타낸 거라며. 그럼 이 14.4리터가 반응 전 A와 B의 전체 부피가 되는 거고, 얘를 2로 나눠주면 A와 B의 각각의 부피가 되겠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네요. 왜? 지금 몰수비가 1대1이라는 걸 아까 이제 추측을 해냈으니까. 그럼 14.4를 2로 나눠주면 몇이 돼? 7.2리터가 되잖아. 근데 우리 기체 1몰의 부피가 24리터라는 걸 아니까 7.2리터는 몇 몰이 되겠어? 24를 7.2로 나누면 되죠? 계산하면은 아니죠. 반대죠. 아, 24로 7.2를 나눠야죠. 계산하면은 10분의 3이 나오고, 아, A, B가 각각 몇 몰씩? 0.3몰씩 있었구나 라는 거 우리가 추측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죠? 그러면은 A 0.3몰의 질량이 몇인 거야? 9.0g인 거고 B 0.3몰의 질량이 9.6g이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는 거네. 뭐 이걸 알고 있으니까 여차하면 이따가 문제 보고 A, B의 분자량도 우리가 구해줄 수가 있겠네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당장 구하진 않겠고 실험 2를 보시면 어때요? 실험 2에서는 A의 질량이 6g만큼만 반응하네. 우리 아까 9g이 0.3몰이라 그랬잖아. 그럼 6g이 몇 몰 되는 거야? 0.2몰하고, 그죠? 그럼 B의 질량은 지금 22.4g이 반응을 한다고 했으니까 얘는 몇 몰이 되는 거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계산을 해야겠죠? 나도 하긴 싫지만 22.4 나누기 9.6을 해보면 되겠네. 그러면은 어떻게 계산을 해야 되나? 일단 8로 약분할까요? 0.8로 약분한다고 치면은 12분의 얘는 28이 되네. 10분의 28이니까 계산하면 몇으로? 4로 약분하면 3분의 7이 나오겠고, 예, 3분의 7이 지금 무슨 얘기야? 22.4g이 9.6g의 3분의 7배라는 거죠. 그럼 9.6g이 0.3몰이다 라는 걸 얘기했으니까 얘 곱하기 0.3 해주면은 실험 2에서의 B의 몰수는 몇 몰 되겠다? 0.7몰을 넣어줬구나 라는 걸 우리가 얘기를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럼 이때 반응 전과 후의 부피비 X 대 Y를 구한다 하면 어떻게 되겠어? 일단 반응 전에 몰수비는 어때요? 0.2 플러스 0.7이니까 0.9몰이 되겠고, 반응 후의 몰수는 어떻게 되겠다? 이것도 우리가 계산을 해줘야겠죠? 여기 좀 지워놓고, 아, 다 지워버렸네.
다 지웠으면 어쩔 수가 없지. 지금 우리 아까 뭐 알고 있었죠? 아, 다 까먹었네. 아까 반응 실험 1에서 0.3몰, 얘가 0.3몰이라 그랬죠? 그리고 실험 2에서 얘는 0.2몰, 얘가 0.7몰이어서 반응 전에 몰수가 0.9몰이라 그랬고 반응 후에 몰수 구하는 과정이었죠? 자, A, B, C가 있다고 하면 지금 A 0.2몰, B 0.7몰 있잖아. 그러면은 A가 0.2몰 반응하면 B는 몇 몰? 0.1몰 반응해야겠죠? C는 0, 0인데 A가 0.2몰 반응했으니까 C도 0.2몰 플러스 돼야겠다. 계산하면은 A는 0몰 되고 B는 0.6몰 되고 C는 0.2몰이 되니까 반응 후에 부피비는 어때요? 반응 후에 몰수는 0.8몰이 되겠다. 그럼 반응 전후에 부피비는 몰수비랑 같다고 했으니까 9대 8이 X 대 Y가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우리가 얘기를 합시다. 이런 다음에 이제 보기를 보면 기역, 실험 1에서 반응 후 남은 B의 질량은 4.8g이다 라고 했어요. 이거 우리가 아까 얘기를 했었는데 또 지워버려서 한 번 더 얘기를 해야 되나? A랑 B가 지금 2대 1로 반응하는 거 알고 있죠? 그러면 A가 지금 0.3몰 반응하면 B는 몇 몰? 0.15몰 반응해야 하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럼 9.6, 9.62, 0.3몰이라 했으니까 얘 절반만큼만 반응을 하겠죠? 그럼 9.6 나누기 2 계산하면 몇이 되고 4.8이 되고 따라서 반응한 양도 4.8 그리고 반응 후 남은 양도 4.8이 되겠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기역 맞습니다. 다음 니은 C의 분자량은 4.6이다. 이건 계산해야죠. C의 분자량 어떻게 계산할까요? 아까 A 실험 1에서 A 9.0g, B 4.8g만큼 반응한 게 C 0.3g이라 0.3몰이라고 그랬잖아. 그러면은 13.8g이 C 0.3몰이니까 곱하기 뭐 하면 돼? 3분의 10 하면 되겠죠. 그러면은 3으로 약분하면은 얘가 4.6 되겠고 4.6 곱하기 10이니까 분자량 46, 니은 맞는 얘기 되겠네요. 다음 디귿은 X 대 Y 우리 9대 8 아까 구해놨으니까 당연히 맞는 얘기 되겠죠. 20번에 기역, 니은, 디귿 다 맞으니까 정답 5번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